바깥은 참 템 같은 날이야. 새들은 음 이거 뭐야? 새들은 피어나고 있고 꽃들은 노래가 있고 시작하자꾸나. 어, 오 뭐야 이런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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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노래 봐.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이름은 유카입니다. 이번에 우리가 볼 게임은 채미! 게임 이름이 채미야. 그냥 닥치고 채미! 샌즈가 채미 얼굴을 끼고 있죠. 뭐 한번 싸워보죠. 예, 피했네요. 어, 오씨. 아, 잠깐만. 어래? 유, 유도 애매한데? 유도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이게? 잠깐만. 이거 <laughs> 어, 잠깐. 오, 이거 어떻게 피하는 거지? 야, 상상도 안 되는데? 랜, 랜덤인 것 같기도 하면서도 어, 테미 플레이크. 너는 테미 플레이크 먹었다. 사 에이치피를 회복했다. 가이 오베르. 야, 뭐, 대, 대체 <laughs> 대체 정체가 뭐야? 되게 어려워. 귀엽네요. 귀여운데 이거, 아, 내가 있는 곳을 세 번을 공격하는구나. 아하, 이해했어, 이해했어. 아, 되게 쉬운 공격이었네. 내가 너무 어렵게 생겼어. 내가 너무 어렵게 생각했어. 에, 공격. 역시 피합니다. 아, 마. 오, 되게 커. 야, 근데 가스브라스 얼굴 상태가? 잔상에 맞네. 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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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쏙. 이 정도는 줄넘기랑, 어, 줄넘기랑 딱히 차이는 없지만 내가 줄넘기를 그렇게 못했습니다. <laughs> 내가 줄넘기를 그렇게 못했답니다. 이 공격 너무 길어, 패턴이. 아, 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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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앗. 그만하지? 어차피 아이템은 나한테 전혀 도움이 안 되는 거니까. 사 에이치피에 테미 플레이크니까 그냥 망했네? 오씨! 여기 여기 아, 또 여기 사이 슉. 어, 이제 피하기 쉬워, 피하기 쉬워. 그럼 막 마지막에 터지는 거 아니야? 마지막에 펑 터지는 거 아니야? 노래, 노래는 심지어 근데 노래 장난 아니야. 야, 패턴들이 너무 길어.
어, 도대체 왜 이러는 거요? 어, 어, 어. 아, 아. 잠깐. 이런. 뭔가 공격들이, 아, 또 이거라. 애매하게 어렵기도 하고 쉽기도 하고 뭔가 적 대충 만든 것 같긴 한데 되게 고퀄이면서 진짜 상당히 짜증나는 게임입니다. 이 부분은 왜 나오는지 모르겠어. 이 어차피 느려지는데 좀 그냥 빨리 끝내면 안 돼? 일단 반피 남았는데 이 과연 이 배터리, 어, 이 전투가 얼마나 갈지가 궁금한데 다음 게 뭐더라? 다음 게 뭐더라? 기억하자. 내가 어디서 죽었는지 기억하자. 아, 맞다 맞다. 이건 진짜 살짝의 컨트롤이 필요해. 아, 잠깐만, 이거 이거 이거구나. 이거 어렵게 피하고 있니? 깨달았다. 나는 바보였다. 이거 그냥 너무 너무 크게 누르면 이제 즉사니까, 너무 크게 누르면 즉사니까 매우 작은 마이크로 컨트롤에 나 피 왜 자꾸 깎이니? 응? 아, 진짜 내가 생각해도 <laughs> 아, 계속 말하는 건데, 아, 제 공격들을 보면 진짜 귀찮게 대충대충 만들었는데 진짜 어려워. 뭔가 막 이게 적당한 난이 막 엄청 어렵진 않아. 적당한 난이도긴 한데 뭔가 하면서 어 이게 이게 왜 이렇게 안 되지? 라는 생각이 들게 만드는 그런 능력이 좀 있는 것 같아. 잠깐만. 여기서 죽었지? 아이씨. 이야. 마지막 도전. 야, 이거 뭔가 다 진짜 뭔가 노래 때문인지 표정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상당히 빡치게 만드네요. 이 게임이. 빡치는 만드는 경향이 있어 조금. 여기 진짜 어려워. 지금 잘 피는데 이게 보니까 그냥 일반적인 한 장소에서 세 번 공격하는 게 아니라 정확히 내가 있던 장소, 그거 바, 봤죠? 방금, 방금 뭔가 이상했죠? 내가 정확히 있던 장소를 뭐 삼 초 전에 있던 장소들을 정확히, 아이, 뭐 몰라. 일단 어려워. 설명하기 힘들어.
어떤 느낌이면 설명해봤자 별로 이해를 못하실 것 같습니다. 한번 해봐야지만 이게 얼마나 나의 고통이 얼마나 있는지 이해하실 것 같아요. 아! 잔상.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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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이 돌멩이. 이 돌멩이 미쳤어. 아, 벌써 반피. 이거, 이거 바로, 바로 공격하자마자 내려가야 돼요. 지금이야! 됐어. 반피지면 깰 수 있다. 이거 다음 부분만 어떻게든 깨고 싶은데. 이거 다음 부분은 어떻게든 깨고 싶은데, 이거. 아, 이게 한 방향에 안 가고 있으면 되게 어려워지는구나. 이렇게. 한 방향으로 모이, 모이질 못하면 되게 어렵네요. 하지만 이게 조금. 자, 여기, 여기. 어렵지만 할 수 있어. <clears throat> 거의 이젠 그냥 닥치고 맞는 게 낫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이씨, 잠깐만. 왜 렉 걸려? 됐어? 또 렉 걸렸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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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초집중. 일 픽셀 단위로 피하면 괜찮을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아니야. 잠깐만. <gasps> 으, 다음 공격 뭐냐? 어. 아, 이런 공격이면 나의 전문이지. 망했. 나의 전문이긴 한데 쉽지가 않네요. 일단 여러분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상당히 빡치는 게임이고 많이 힘들어서 여러분 재밌게 보시면 좋아요 누르시고 구독도 누르시면 아주 좋겠고요. 한번 여러분이 한번 깨보세요. 여러분도 한번 얼마나 짜증나는지 알아보는 게 내 마음을 편하게 만드는 방법이야. 다음 편에 뵙도록 하겠습니다.